안녕하세요. 초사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천간합, 그 중에서도 갑기합에 대하여 알아보려고 합니다. 초급 시간에 보았던 천간의 양상입니다. 다 기억나시나요? 이제는 이 천간들이 어떻게 짝을 지으려고 하는지 보려고 합니다. 어, 이렇게만 보시면 한눈에 안 들어오니까 어, 보는 형식을 바꿔보겠습니다. 자, 이제 각 글자들의 운동성이 느껴지시나요? 여기에 더 쉽게 보기 위해서 숫자를 붙여볼게요. 그러면 양의 기운은 올라가고 음의 기운은 내려가고 있습니다. 천간합은 음양의 합, 그러니까 두 글자가 만나서 정확하게 양과 음이 서로를 보완하는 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 숫자들을 보면 누가 누구를 만나야 완벽한 합이 될지 예상이 되실 거예요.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일과 만나려고 할 거고, 플러스 이는 마이너스 이와 만나려고 할 겁니다. 그래서 천간합을 정리해보면 이렇게 됩니다. 이미 다른 책을 통해서 천간합을 보신 분들도 계실 것이고 지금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이 글자들을 그냥 오행에 입각해서 보다 보면 이해가 안 가기 시작합니다. 갑기, 합이, 토라. 그러면 나무랑 흙이 만나니까 흙이 된다. 음, 나무가 땅 위에 살다가 죽으면 썩어서 흙이 된다는 걸까요? 또 어려운 건 병신합 수예요. 불이 금을 만나니까 물이 된다. 이건 물리적으로 말이 안 되거든요. 금을 쥐어 짜보거나 물에, 불에 녹여봐도 물이 나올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천간을 단순한 물질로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 초급, 중급 강의를 보셨다면 아마도 단순하게 나무, 금, 불, 흙 같은 물질이 아니라 기운으로 생각하고 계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각 합에 대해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갑기합은 토, 갑은 새로 태어나는 기운이고 한 방향으로 솟구치려는 기운이죠. 반대로 기는 양기가 왕성하게 무르익었을 때 더 번지지 말라고 끌어내리는 작용을 합니다. 자연에서는 무엇을 보고 이런 합을 생각해내었을까요? 우선 갑은 새싹을 튀어내는 속성, 한 방향으로 솟구치는 속성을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우선 새싹을 피우는 봄 시절을 살펴보자고요. 이 시기에 기토는 씨앗을 품어주고 있습니다. 이때 갑이 새싹을 틔우려고 하니까 기토는 위도 중요하지만 밑으로 뿌리를 내리라고 갑에게 방향을 알려줍니다. 그래서 이때 갑은 밑으로 뿌리를 내리는데 집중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반대로 기토 입장에서는 어떤 게 있을까요? 기토는 수증기가 쌓일 대로 쌓인 먹구름의 상태예요. 그런데 이때 갑인 번개가 치면서 비가 내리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기토 입장에서는 가만히 웅크리고 있는데 갑이 와서 번개를 쳐주니까 움직임이 생기는 겁니다. 음, 그러면 왜 하필 갑기가 토라고 하는 걸까요? 생각해 보세요. 뿌리가 땅을 갈아 엎어주고 비를 내리게 해주는 작용, 이런 것들이 결국 무엇에 도움을 주는 거죠? 맞아요. 땅에게 숨 쉴 공간과 공기 중에 양분을 수분을 통해서 줌으로써 땅의 힘을 보양해 주는 것이죠. 그러니까 땅이 힘을 얻는 것은 다시 갑, 그러니까 생명에게 돌아가는 것이에요. 이렇게 천간합이라는 것은 각자가 극단성으로 가지 않도록 균형을 맞추어서 결국 서로에게 도움을 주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갑기합을 가진 사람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어, 그냥 자연의 모습으로만 설명을 드리면 실제로 본인이나 어, 가족의 사주 분석을 할 때에는 활용하기가 어렵기 때문이에요. 어, 먼저 우리가 전제할 것은 이 예시를 보실 때는 지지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 분석을 하실 때는 지지의 모습까지 감안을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어, 그러면 여기 보시는 갑일간의 사람의 성격은 기본적으로 어떨까요? 생각해 보세요.
네, 맞아요. 아마도 명랑, 명랑하고 쾌활하기도 할 것이고 창의적인 면도 있어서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려는 성향이 강할 겁니다. 그러니까 어, 우리 사주에 갑이 있는 분은 항상 이럴 확률이 있을 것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기가 옆에 붙어 있어요. 기는 어떤 작용을 한다고 말씀드렸죠? 맞아요. 가봐, 나대지 말고 좀 가만히 있어. 이런 역할을 해요, 기가. 그러다 보니까 갑은 자기만의 성향을 마음 놓고 드러내지를 못하니까 현실에 집중하게 되고 답답한 성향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대신에 갑에게 기는 뿌리 내릴 땅이기 때문에 재물이라든지 어떤 결과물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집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갑이 남자일 경우에는 현모양처라든지 어떤 구체적인 이상형을 가질 것이고요. 젊은 시절에 그런 여성을 만나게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남자는 아마도 애처가가 될 확률이 높겠죠. 이제는 반대의 모습입니다. 기는 자기 의견을 드러내지 않고 경청을 잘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갑이 옆에 있으면 갑이 다 해주기를 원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기는 어, 형태가 무르익어서 이를 유지하기 위해서 가만히 있는 기운이기 때문이죠. 그러다 보니 남들의 시선을 살피게 된다거나 규율이나 통제를 잘 따르는 경향이 생깁니다. 이 기가 여성이라면 모범적인 남성 또는 구체적인 이상형을 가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천간은 정신이고 생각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상형을 가지게 되는 것이고요. 어, 다만 이 갑이 남편이나 아버지라고 본다면 어, 이분들은 자기 본위적이고 매우 보수적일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갑이라는 기운 자체가 어떤 자기의 성장 그리고 높은 곳을 바라보기 때문에 남들을 어, 살펴볼 어, 정신이 없습니다. 게다가 이 갑이 기와 합을 했기 때문에 사사건건 참견하러 들 수 있기 때문에 어, 고생하실 수도 있겠네요.
어, 마지막으로 이 합을 바라보는 관점의 주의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기계적으로 공부를 하다 보면 갑기가 붙어 있거나 운에서 들어오게 되면 무조건 합을 해서 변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갑기 합을 하니까 아, 이 사람은 아버지가 없겠네, 아니면 어, 돌아가실 수도 있겠는데, 이렇게 무리한 해석을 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무턱대고 해석하면 잘 맞겠습니까? 아니겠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천간합을 대하는 관점은 기존 천간들이 작동은 할 것이라고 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천간은 빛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천간끼리는 합을 하더라도 자기 고유의 작용을 완벽하게 잃지는 않는다는 거죠. 다만 합을 하다 보니까 그 본래의 작용을 잘 하지는 못한다는 거예요. 어, 물론 도사님들이나 정말 대단하신 분들께서는 이 천간합을 가지고 어, 완벽하게 분석을 해내실 수도 있겠지만 지금 저나 우리 수준에서는 이 정도로 이해하는 것이 가장 좋을 듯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천간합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만약에 갑기합을 가지신 분들께서는 어떤 특성이 있는지 댓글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초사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